최근 개원병원에서 총괄실장님을 채용하는데 두 분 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. 두 분 중에 어떤 분을 최종 합격자로 결정할까 고민하다 한 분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 이유는 면접 마지막 부분에서 보인 태도였습니다. 자, 면접에서 떨어진 A는 본인 위주의 질문만 마지막에 계속했죠. 더 궁금한 사항 있으세요? 라고 했을 때 연차 사용 시기, 휴무를 반으로 나눠서 오전, 오후 5% 사용할 수 있는지, 출근 시간에 대한 부분, 본인 입장에서 누려야 할 것들에 대한 궁금증밖에 없었습니다. 자, 면접에 합격한 B는 지금까지의 근무 이력과 해당 병원의 컨셉이 좀 다른데 내 이력 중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될 수 있을지, 그리고 앞으로 병원 브랜딩을 어떤 방향으로 할지, 기본 패키지 프로그램은 어떻게 구성 계획인지 병원 입장 위주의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. 자, 결과적으로 탈락한 첫 번째 면접자는 시키는 일은 잘하겠지만 두 번째 면접자는 병원을 적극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분이구나라는 판단이 선 거죠. 탈락한 면접자가 했던 질문도 물론 필요하고요. 스스로에게 중요한 질문입니다. 저라도 궁금할 것 같아요. 하지만 면접에 합격하고 싶다면 적절히 조절하는 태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면접에 시간을 투자하러 왔고요. 합격하고 나서 checking하면 되는 것들도 많거든요. 자, 면접을 보실 때 내 입장보다는 병원 입장이 되어서 답변하고 질문해 보세요. 합격하실 겁니다.